인천 연수갑 출신 박찬대 의원입니다. 질의하겠습니다. 질의에 앞서 가지고 일단 좀 후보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명박 씨는 다스 실소유자가 아니라고 하던 한 검사의 말은 13년 후에 뒤집어졌습니다. 검사 출신 인사가 방송통신위원장으로 내정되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사정기관도 아닌데 검사 출신 말고는 적합한 사람이 정말 없습니까? 방송통신에 대한 전문성은 물론이고 검사로서의 이력을 봐도 매우 부적절한 인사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김홍일 권익위원장은 그러니까 지금 후보자시죠. 2007년 서울중앙지검 3차장 시절 이명박 대선 후보의 도곡동 땅 차명 보유 의혹, BBK 주가 조작 연루 의혹 수사를 지휘했는데 이명박 후보에게 면죄부를 주고 끝내버렸습니다. 심지어 대장동 사건 수사기라고 해도 이름이 여러 차례 등장하는데요. 대검 중수부장이던 2011년에는 대장동의 뿌리가 된 저축은행 비리 수사를 지휘했는데 이때 윤석열 대통령이 대검 중수 2과장으로 수사 실무를 총괄했습니다. 대장동 일당인 남욱 변호사는 2021년 11월 19일 검찰 조사에서 김만배가 김홍일 중수부장에게 직접 청탁을 했다고 진술한 바도 있습니다. 정치 검사의 부정부패 연루 의혹까지 있습니다. 더구나 국민권익위원장에 임명된 지 반년도 지나지 않았는데 자리를 옮긴다는 것은 국민에 대한 예의도 아니고 상식적이지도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대통령의 욕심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부적격 사유가 너무나도 분명한데 대통령 스스로도 여론 간보기만 하는 것 아닌가, 방송 장악을 위한 의도를 그대로 드러난 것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전 세계적인 저성장과 경기 침체의 우려가 커지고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운 국민은 제발 민생과 경제 좀 챙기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직까 독주로 점철된 이번 대통령의 인사는 이미 국민을 절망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방송 장악, 언론 탄압을 위한 김홍일 방통위원장을 임명한 것입니다. 반드시 지명한 것인데요. 국민적 저항에 직면할 것을 경고하면서 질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통위는 미디어 시장 변화에 빠르게 대처하고 그간 파행적으로 운영됐던 방통위를 정상화시킬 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아는 형님이자 방송 장악과 관련된 하수인을 임명하였다라고 하는 세평을 받고 있습니다. 방송 장악 기술자 이동관이 쫓겨나니 법기술자 김홍일을 데려다 돌려쓰고 있는 것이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아까 존경하는 이인영 의원께서도 질의했지만 후보를 임명한 대통령의 뜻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왜 검사 출신이신 후보 말고 다른 후보가 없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을 것 같고요. 하여튼 그 방통위 법 규정에 따라서 적법하게 만일 방통위원장이 된다면 그렇게 봉사하겠습니다.
앞서 밝혔듯이 후보자는 국민 권익위마저도 정치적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특히 방송 장악의 하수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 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동관이 최전방에서 칼자루를 마구 휘둘렀다면 후보께서는 적당한 해임할 구실을 만들어주고 수사기관에 친절하게 이첩도 해줬습니다. 2019년도에 청탁금지법 관련 신고 사건 처리 기간이 평균 65일인데요. KBS 남영진 이사장 해임건은 대검에 이첩할 때까지 40일밖에 안 걸렸습니다. 권태선 박무진 이사장은 신고한 지 불과 일주일 만에 조사 착수하고 수사하듯이 현장 조사까지 나섰습니다. 그런데요, KBS 박민 사장은 어떻습니까? 문화일보에서 현직으로 있으면서 사외이사 겸직한 사실이 드러났는데 지난 10월 16일 권익위에 신고당했는데 지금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습니까? 혹시 나오기 전에 이 내용 파악 안 하셨나요?
진행 상황을 파악 안 했습니다. 지금
신고한 지 두 달이 훨씬 넘었는데 남영진, 권태선 이사장같이 중간 브리핑도 없고 깜깜무소식입니다.
어제
제가 볼 때는 후보자가 뭉개다가 나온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그 통상 사실 조사를 하고요. 신고가 들어오면 그 뒤에 그 분과위나 그 위원회에서 처리를 합니다. 근데 예,
후보자님, 남영진 이사장 건은 대검 이첩까지 다 통틀어서 40일밖에 안 걸렸어요. 이렇게 경우에 따라 가지고 편파적으로 수사하는 것 같은 검찰 같은 행태가 권익위에서도 계속 이루어져 왔는데요. 그러한 분이 지금 방통위에 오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신고의 내용에 따라서 또 그 사실관계를 확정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나 이런 것에 따라서 약간 처리하는데 뭐 빠르고 늦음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하도록, 예, 후보자님 다음 질문할게요.
예. 예.
지금 윤석열 정권의 특기 중에 하나였죠. 지금 손준성 검사 탄핵된 거 알고 계시죠? 이 고발 사주랑 관련해 가지고 국회에서 탄핵되었어요. 최근에는 민원 사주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유시림 방심위원장 가족과 지인이 방심위의 김만배 신학림 녹취록 보도를 가짜뉴스로 신고해서 방심위가 조사를 착수하게 만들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동관 전 위원장이 9월 4일 오전 국회에서 해당 보도에 대해 원색적으로 비판한 이후에 갑자기 방심위 신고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민원 내용도 대동소이하고 오탈자까지 베낀 흔적도 있습니다. 9월 4일에 방심위의 가족과 지인발 신고가 집중적으로 있었고 방심위는 이를 핑계 삼아서 긴급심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확히 한 달 뒤인 10월 5일 방심위는 불공정 왜곡 보도가 있다면서 MBC 뉴스데스크와 PD수첩, KBS 뉴스9에 과징금 부과 처분을 했습니다. 소수의 방심위를 송두리째 쥐고서 흔들려고 했던 것인데요. 직무 수행의 공정성 심각하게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위원장이 되신다면 지금이라도 유희림 위원장을 직무정지시키고 감사를 착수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방통위가 방심위에 대해서 뭐 회계 보조금에 대해서 제대로 썼는지를 감독하는 이런 정도의 권한 외에는 실제로 감시감독 권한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희림 위원장의 이 행위가 적절하다고 보세요?
그건 뭐 민간 그 독립심의기구인 방심위 어떤 내용에 대해서 업무 처리와 관련해서 방통위원장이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상식과 원칙에 따라서 판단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어서 계속 질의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장경태 위원님.
서울 동대문을 출신 장경태 의원입니다. 후보자님, 방금 동료 위원께서 질의하실 때 막 답변하시던데 트위치가 뭡니까?
트위치가 그 게임 생중계하는
글로벌 CP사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글로벌 CP사요.
뭐 글로벌 그 저기 콘텐츠 그 제공자들, 예, 예.
그게 트위치입니다. 예. 망사용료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기에 대한 입장이 있으십니까?
그거요, 뭐 말씀,
아니, 방송통신에 대한 정책에 대한 위원장 후보자 아니십니까?
아니 그러니까요. 그 망사용료는 지금 뭐 ISP한테 CP들이 지급하는 게 망사용료 아닙니까?
그러면 해외 CP사와 국내 CP사 간의 격차는 어떻게 해소하실 겁니까?
그거야 이제 서로 차등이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방송사 수사는 해보셨습니까?
안 해봤습니다.
그러면 방송통신과 관련된 아무런 인연이 없으시네요. 요즘에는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병원 압수수색 해보시면은 서울대학교 병원 감사 가시고 뭐 이런 식으로 다 관련도 전문성 넘는 분들이 지금 다 낙하산처럼 내려 꽂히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후보자께서는 심지어 방송사 수사도 안 하시고 방송통신위원장이 되신 거네요. 후보자로 지명되신 거네요. 참 한심합니다. 2007년에 서울중앙지검 3차장 시절에 다스 수사하신 적 있으시죠?
예,
예, 이때 발표하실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자금 회계장부 면밀히 추적했는데 증거 발견하지 못했다고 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법원은 246억가량 횡령하고 실소유자였고 죄질이 나쁘다면서 징역 15년에 벌금 130억 선고했습니다. 근데 이 서면 질의에 대해서 해당 사건에 대해서 엄정하게 수사했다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보기엔 명백하게 부실 수사인데 왜 이때 수사하지 못했습니까? 무능하신 겁니까? 아니면은 봐주기 수사하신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수사 모르셨어요?
그
다스의 실소유주가 이명박 전 대통령이었다는 걸 모르셨어요? 검사님 시절에? 아, 정말 수사를 정말 못하셨네요.
당시에는 전혀 그런 증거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근데 권익위원장 하실 땐 일사천리로 하셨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근데 이명박 정부 출범 이후에 2개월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훈장 받으셨어요? 근정 훈장. 공적조서 내용 아십니까?
정확히 안 봐서 모릅니다.
17대 대선 관련 사건을 엄정하게 처리하여서 이명박 대통령 후보자에게 수사하시고 나서 2개월밖에 지나지 않아서 근정 훈장 수여 받으셨습니다. 훈장 수여 추천한 사람 누구십니까?
모르겠습니다.
그냥 셀프로 추천하셨습니까?
오래돼서.
아니면 이명박 대통령이 대선 자금 수사 봐주기 수사 잘했다고 훈장 주셨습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훈장을 받으신 겁니까? 대선 자금을 수사한 검사가 정권 출범 이후에 2개월 만에 훈장 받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봐주기 수사가 아니고 짬짬이 수사가 아니겠습니까?
근정훈장이라는 게 15년 이상 된 그 공무원들한테 주는 훈장으로 알고 있고요. 저런 것 외에 제가 그 당시 22년 검사 생활을 했는데 그런 여러 가지가 고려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 오얏나무 아래에서 가끔 매신 거죠. 이 권익위원장 하시면서 방통위원장 후보자까지 아주 바쁘게 지내셨습니다. 이번 달 한 달을. 제가 보니까 국무회의도 가셨고요. 대면 보고도 받으셨고요. 또 정무위 전체회의도 가셨고요. 또 방통위원장, 방통위 준비 사무실도 출근하시고 참 예결위까지 가셨어요. 권익위 예결 예산은 많이 챙기셨습니까?
제가
아무튼 바쁘셨는데 이 권익위원장 사퇴를 왜 이렇게 늦게 하셨습니까? 6일날 원래 하신 걸로 저도 알고 있었는데 22일에 사직하셨더라고요. 그것도 비공개로. 권익위원장, 그러니까 지금 이번 정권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줄행랑 사퇴하더니 지금 권익위원장마저도 줄행랑 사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비공개로 사퇴하셨습니까?
비공개
이임식을 왜 비공개로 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그것은 제가 알리라 마라 그렇게 직원들한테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아, 다 알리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서울과 세종을 오가시면서 바쁘게 지내셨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나중에 일부러 보도자료까지 제가 미처 기자들한테 안 알렸다고 그래서 보도자료 배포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근데 권익위 위원장 왜 빠르게 이임하시지?
예.
왜 후보자 뭐 여유가 있으셨습니까? 그렇게?
업무 공백을 최소화하는
업무 공백을 최소화해야 됐으면 방통위원장 후보자가 되셨으면 안 되죠, 기본적으로. 그건 당연한 소리고요. 지금 남영진 KBS 전 이사장 청탁금지법 위반 관련돼서 7월 13일 날 신고 접수 받고 나서 조사 착수 4일 만에 하셨습니다. 권태선 방문진 이사장 청탁금지법 위반 관련돼서 20여일 만에 조사 착수 바로 하셨습니다. 박민 KBS 사장 청탁금지법 위반 관련돼서 10월 16일 날 신고 접수됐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보고 받으셨습니까?
접수 사실 보고 받았습니다.
네, 받으셨는데 왜 조사 아직도 2달이 넘었는데 조사 착수도 안 하시나요?
아마
이거 현 정권 인사라서 그렇습니까?
절차대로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전에는 이렇게 신속하게 권익위가 조사 착수하셨잖아요. 심지어 결과 발표 40일 만에 하셨어요. 근데 2달이 지나도록 조사 착수도 안 하는 게 결과를 한 달 반 만에 내는 권익위가 왜 2달이 넘도록 조사 착수도 안 하냐고 묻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절차가 왜 이렇게 다르냐고요.
절차대로 조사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로남불입니까?
아닙니다.
권익위는?
아닙니다.
그럼 앞으로 방통위도 내로남불로 운영하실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김건희 여사 그 명품백 수수 의혹 아시죠? 영상 보셨을 텐데 청탁금지법 위반 소지 다분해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사 지시하셨습니까? 보고는 받으셨습니까? 12월 19일 날 신고 접수됐고요.
예, 받았습니다. 예.
조사 지시하셨습니까?
지금 권익위에서 법과 절차대로 처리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로남불 권익위였던데 지금 내로남불 방통위가 되어 가시는 거죠. 지금 이번에 권익위에서 권태선 이사장과 김석환 이사, 방문진 이사에 대한 이 행정처분하라고 방통위로 이첩하셨었습니다. 11월 21일 날. 그러면 이첩 당시에 권익위원장이 김홍일 후보자신데 이제 방통위에서 직접 심의 의결하게 되시는데 이게 내로남불 아닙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일이 생긴다면 법 규정대로 그렇게 처리하겠습니다.
그럼 방통위 운영의 2인 체제 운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합의제 행정기관에 대한 개념, 독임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방통위원장 장관 후보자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2인 체제는 심의 의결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죠?
그렇진 않습니다.
아, 심의 의결 또 하실 건가요? 그 전에 이동관 방통위원장이 왜 탄핵 사유가 됐고 줄행랑을 쳤는지도 아시는 분이 2인 체제로 의결하실 겁니까?
아니, 2인 체제도 심의 의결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안 되죠. 합의행정기관인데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들만 가지고 여당 추천과 야당 추천이 있어야 합의행정기관이 완성되는 것이죠. 법률가신데 그것도 모르십니까?
꼭 바람직하냐의 여부는 차치하고 법률적으로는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없는 거죠. 그럴 거면은 방통부 장관 차관을 하셨어야죠. 왜 방통위원장 하셨습니까?
자, 시간이 지났습니다. 예.
라고 하셨어요.